자, 하나님 말씀 나눌까요? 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4장 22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4장 22절부터 33절 제가 읽을게요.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이 좀 길었잖아요. 제가 쭉 2년 동안에 본문은 길었지만 하나님 말씀은 이제 간단하고 쌈박하게 우리가 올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폭풍 속의 은혜를 기대하라. 폭풍 속의 은혜를 기대하라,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물 위를 걷는 사건입니다. 오늘 예수님 그 기사 중에 여러분, 사람이 물 위를 걷는다는 건 이거 진짜 초자연적이에요. 그리고 태고 이래로 누가 물 위를 걸을 수 있습니까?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그 기적 가운데서 이 물 위를 걷는 이 기적이 있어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정말 상식을 파괴하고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보면서 항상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 생각과 우리 방법과 상식을 막 초월해가지고 세상은 아이 그냥 그대로 있어. 잠잠히 뭐라 그럴까요? 그 종전에 있던 그런 안전한 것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한번 도전할 수 있도록 말씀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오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우리를 폭풍 속으로 인도하시는 주님. 제자들이 오늘 말씀에 보면은 마태복음 14장 22절 첫 시작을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마태복음 14장 22절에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뭔 일입니까? 예수님이 갑자기 제자들 가만히 있는데 막 재촉해가지고 빨리 건너가, 빨리 건너가, 배를 막 태우는 거예요. 지금 배경이 어디냐면 갈릴리 바다가 있습니다. 갈릴리에 예수님이 갈릴리 바다는 굉장히 큰 호수인데 사실 이 동서로 한 12km, 그다음에 남북으로 한 20km 좀 넘는 큰, 그러니까 호수인데 바다처럼 큰 곳이거든요. 예수님이 벳새다 광야 이쪽에서 있다가 갑자기 건너편으로, 건너편에 이제 그 데가볼리라든지 거라사 이쪽 지방이 있는데 그쪽으로 막 갑자기 가라는 거예요. 왜 갑자기 예수님이 이렇게 재촉해서 제자들을 배에 태워서 건너가게 하셨는가? 건너가서 가면서 무슨 일이 있어요? 풍랑을 만나는 거예요. 풍랑을 만나가지고 다 죽게 생기는 그런 상황을 만들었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때로는 이렇게 우리를 풍랑으로 막 인도하실 때가 있어요. 가만히 있으면 괜찮은데 예수님 때문에 풍랑을 만날 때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수님 믿어서, 교회 다녀서, 신앙생활 해서, 믿음생활 해가지고 그 전에 없었던 이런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왜 갑자기 제자들을 막 보내게 됐냐면, 지금 마태복음 14장 22절부터 시작했는데 마태복음 그 앞부분 13절부터 22절까지 무슨 일이 있냐면 예수님이 막 기적을 행하잖아요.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많이 몰려왔어요. 몰려와가지고 막 예배 드리는데 잘 아는 것처럼 시간이 오래 가니까 사람들이 막 배가 고팠어요. 날이 막 저물 때가 되고, 그럴 때 예수님이 먹을 거 없냐? 그랬더니 뭐 없습니다 막 했는데 어떤 아이가 오병이어 알죠? 오병이어, 떡 5덩어리에 물고기 2마리를 가져왔단 말이에요. 그걸 가지고 예수님이 딱 축사하셔가지고 몇 명을 먹였죠? 5,000명을 먹였어요. 5,000명이 장정만 5,000명이란 말이에요. 남자들 성인만. 그러니까 어린아이들, 나이 드신 분들 뭐 다 합치면은, 그래서 학자들은 한 3배 정도 되지 않겠냐, 한 2만 명 되지 않겠냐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어요. 아무튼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다 먹였어. 여러분, 사람들이 자기들이 깜짝 놀랐거든. 먹을 게 없었는데 그 많은 사람들을 다 먹고 12광줄이나 남을 만큼 놀라운 기적을 그 사람들이 경험했어요. 체험했단 말이에요. 사람들은 배가 부르잖아요. 잘 먹잖아요. 그러면 못할 말이 없어. 이거 잘 먹었다. 그러니까 막. 그래서 이 마태복음에는 그렇게 안 나오는데 다른 데 보면은요, 예수님을 막 왕을 삼으려고 그랬어요. 왕. 왕, 야, 이분이 왕이 되면 먹고 살 일을 걱정 없겠다 하면서 왕을 막 삼으려고 그랬어요. 자, 분위기 지금 그런 거예요. 예수님이 인기가 최절정에 이르는 거야. 요즘 뭐 오빠 부대 있죠? 가수들 막 나타나면 오빠 오빠 하는 그런 데잖아요. 막 그런 것처럼 지금 주변에서 예수님을 왕 삼으려고 그러고 막 너무너무 사람들이 좋아하고 흥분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런 거에 이제 크게 흔들리실 분이 아니에요. 그렇지만 누구는, 제자들은 또 안 그래. 지금 예수님을 막 사람들이 하니까 제자들이 야, 이거 우리 선생님 인기 절정이 최고. 나도 덩달아서 뭐 한 자리 하겠네? 이 총구석에서 있다가 드디어 내가 이제 뭐랄까 예루살렘으로 진출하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막 제자, 그러니까 막 이 군중들도 흥분하고 제자들도 그런 얘기가 있어요. 예수님 그 호산나 입성하실 때 나귀가, 그런 예화 들어보셨잖아요. 나귀가 사람들이 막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다윗의 자손이여 막 예수님을 막 하니까 나귀가 지가 이게 칭송을 듣는 줄 알고 사람들이 자기를 칭찬하는 줄 알고 막 신나가지고 펄떡펄떡 뛰었다 막 그런 얘기가 있는데 지금 제자들이 그런 분위기예요. 예수님 보시기에는 지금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한 이후에 사람들이 막 흥분하고 제자들도 더불어서 막 흥분하니까 안 되겠다. 빨리 이것을 가라앉혀야 되겠다. 한 게 요거예요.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건너가라. 상황 이해하시겠죠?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이 그 무리들과 함께 더불어 가지고 지금 막 흥분하는 걸 원하는 것이 아니라 비록 풍랑을 만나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제자들을 배에 태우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다가 풍랑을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잘 나갈 때 흔히 자기가 굉장히 잘난 줄 알아. 그래가지고 자기 자리를 좀 파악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세상 말로 주제 파악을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저도 전에 있던 교회에서 30년 동안 있었잖아요. 30년 동안 있으면서 좌지, 그러니까 당서열 2위로 내가 <laughs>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꽤 큰 교회란 말이에요. 사람들이 막 가는 데마다 가면 이제 뭐 목사님 오셨냐고, 막 실장님 오셨냐고 그러면서 막, 그때 말이에요. 제가 주변에 개척교회가 굉장히 많이 있었고 우리 교회 그 교회에서 나간 개척교회 사람도 많이 있었는데 제가 개척을 딱 하고 보니까 가장 후회되는 게 뭐냐면, 아, 내가 거기 있을 때 개척교회들한테 잘해줄 걸. <laughs> 그래서 내가 잘해줄 걸. 나는 상상도 못했거든. 내가 개척할 줄은. 그래가지고 지금도 그분들 만나면 정말 미안하다고. 내가 정말 잘해드려야 되는데 죄송하다고. 사람들은요, 막 이렇게 하면 자기가 정말 잘난 줄 알는 거예요. 자기가 최고인 줄 알고 착각할 때가 있는 거예요. 제자들이 지금 막 그런 상황이야. 그래서 예수님 배를 태워가지고 빨리 이제 갈릴리를 건너가게 하신 거예요. 그러면 제자들이 가서 풍랑 만나서 막 이제 힘들 거 아니에요. 그때 예수님을 뭐 하셨느냐? 두 번째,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주님이에요. 자, 마태복음 14장 23절입니다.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예수님이 혼자 계셨어요. 혼자서 뭐 하셨어요? 제자들 먼저 보내고 풍랑 만나는데 그냥 편안하게 쉬신 게 아니라 혼자 계셨는데 앞에 뭐라고 했어요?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예수님은 목적을 가지고 제자들을 배를 태웠는데 배를 태운 그 제자들이 가는 동안에 예수님은 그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풍랑을 만나서 파도를 만나서 힘들어하는 그 제자들을 위해서 주님은 열심히 기도하고 계셔요. 여러분, 찬양 중에 그런 게 있어요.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널 위하여 기도하네라는 게 있어요. 기도하네. 누구예요? 예수님. 그러니까 우리가 풍랑을 만나면, 어려움을 만나면 거기에 비록 주님의 뜻이 있다 할지라도 하여튼 뭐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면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뭐냐면 누군가 날 위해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누군가 날 위해 기도하고 있다. 누구요? 예수님이야. 물론 목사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지. 물론 목사님은 잊어먹을 수 있어. 그러나 절대로 안 잊어버리는 분이 있어요. 안 잊어버리는 분이 누구냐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도 누군가 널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벌써 세 번째 갔어요, 벌써. 세 번째. 우리가 힘들 때 달려오시는 주님이라는 거예요. 본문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4장 22절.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밤 사경에. 자, 밤 사경이 언제냐면은 유대인들은 밤을 이렇게 넷으로 딱 구분을 했어요. 밤을 넷으로. 그러니까 밤 그러면 보통 유대인들은 오후 6시, 저녁 6시부터 다음날 아침 6시까지 12시간이잖아요. 12시간을 넷으로 딱 나누면 1경 6시서부터 9시까지, 2경, 밤 2경 9시서부터 밤 12시까지, 3경 밤 12시부터 3시까지, 드디어 밤 4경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새벽 3시부터 6시까지. 밤 4경이에요. 자, 밤 4경에 예수님이 이제 오시는 거예요. 오시는 동안 제자들은 어떻게 했어요? 밤새도록 풍랑을 만났잖아요. 풍랑을 만났는데 제자들이 방금 사건이 뭐였어요? 오병이어잖아요. 배불리 먹고 12광주리가 남을 정도로 배가 채워졌단 말이에요. 배가 꽉 채워졌는데 풍랑을 만나가지고 막 파도에서 배멀미하면 어떻게 돼요? 먹었던 게 <laughs> 나오겠죠. 아마 난리가 났을 거야. 제자들이 거기서 막 다 죽게 생긴 거예요. 막 죽게 생길 바로 그 밤 사경. 예수님은 그러니까 예수님의 때에, 예수님의 시간에 예수님이 정확하게 오는 거예요. 어떻게? 그 제자들을 향하여서 예수님도 급하니까 배도 없으니까 지금 제자들 다 죽게 생겼으니까 예수님도 오죽 급했으면 어떻게? 물 위를 막 걸어오시는 거예요. 놀라운 사실은 물 위를 막 건너오는, 만약에 예수님이 물 위를 막 건너오는 그런 모습을 정말 사람들에게 다 보여주려고 했으면 낮에 오셨을 거예요. 낮에. 사람들 다 보는 데서 오셨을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밤에 아무도 없을 때 제자들에게만 나타난 거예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 기적을 행하실 때는요, 우리를 위해서만, 나만 위해서 놀라운 기적을 베푸시는 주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아무튼 딱 오셨는데 오시니까 자, 마태복음 14장 26절에 보면 마태복음 14장 26절에 제자들이 예수님이죠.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걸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제자들이 막 죽게 생겼는데 누군가가 막 걸어오시는 거예요. 제자들이 그걸 보고 유령인 줄 알고 무서워서 소리 지르는 거를. 당연하지. 아니 밤에 깜깜한데 누가 뭐 걸어올 거 생각했겠어요? 아, 유령이다. 한국말로 귀신이다. <laughs> 아, 뭐가 온다. 여러분, 그리고 사실 여러분 밤길 다녀보신 경험 있으시죠? 밤길. 밤에 시골길 같은 데 가보시잖아요. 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저희는 국민학교 때니까 6학년 때 저기 강원도 황진 지나서 거기서 그 교회 이제 그 시골에 있는 교회 여름 성경학교를 섬기면서 이렇게 봉사한 적이 있었어요. 한 일주일 동안. 근데 그동안 이제 교회가 따로 있고 숙소가 따로 있어서 그 시골길인데 왔다 갔다 할 일이 있었거든요. 밤에. 아, 뭔 일이지 제가 혼자 거기 갈 일이 있었어요. 진짜 무섭더라고요. 밤에. 밤에 시골길 혼자 오는데 나이도 초등학교 6학년이니까 얼마나 무서운지 몰랐어요. 근데 진짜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 사람이야, 사람. 사람이라니까 진짜. 차라리 무슨 이렇게 무슨 짐승이라면 모를까, 저기서 누가 걸어오는데 얼마나 무서우는지. 지금 생각하니까 또 소름이 끼치네요. 하여튼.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막 오는데 제자들은 밤중에 오는 예수님을 보고 놀라가지고 유령인 줄 알고 무서워하여 소리 지른 거를 막 와 소리 질렀겠지. 예수님 입장에서 보면 참 웃기지. 야, 내가 너희들하고 지금까지 먹고 자고 하면서 말이야 3년 반 동안 있었는데 나를 보고 소리 지르냐 무섭다고. 그리고 참 오바를 해도 적당히 좀 해라 했을지도 몰라. 아무튼요. 막 소리 지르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27절에 27절 마태복음 14장 27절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막 소리 지르고 막 하니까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무슨 얘기예요? 나야 나 선생님이야. 놀라지 마. 안심해 안심해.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벌써 네 번째 왔어 있어요. 우리를 도전하고 성장케 하시는 주님이라는 거예요. 자, 제자들이 막 무서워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나야 나 선생님이야 나 예수야 가르쳐주니까 베드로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 14장 28절 베드로가 하는 얘기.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예수님 선생님이죠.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자, 제일 중요해요. 이 네 번째가 오늘 설교의 포인트예요. 갑자기 왁 소리 들어가 예수님이 막 오니까 예수님 나야 나 그러니까 베드로가 느닷없이 어? 주님? 주님이시라면 나도 주님처럼 물 위를 걸어오도록 오라고 해주세요.
제가 이 설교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어려서부터 이 설교 쭉 들었는데 많은 목사님들이 설교하실 때마다 베드로를 가리켜서 칭찬하는 설교 한 번도 못 들었어요. 전부 다 베드로같이 믿음 없이 가다가 풍랑을 보면서 무서워서 빠졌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그렇게 초지일관하지 못하는 그런 믿음 가지면 안 돼. 조심해야 돼 하면서 베드로 욕하는 설교만 잔뜩 들었거든요. 근데 오늘 새해 신년 감사 첫 주잖아요. 이 말씀 본문을 하면서 저는 다르게 생각했어요. 그래? 보세요, 여러분. 과연 누가 실패한 사람이냐? 베드로가 물 위를 걷다가 실패했지만 베드로가 정말 실패한 사람인가? 제가 보기에는 배 안에서 배 꽉 붙잡고 있던 제자들, 11 제자들이 더 실패한 사람들 같아. 아마 그랬겠죠. 예수님이라는 걸 알고 베드로가 예수님, 나도 물 밖으로 나가서 걷게 해주세요 했을 때 제자들이 깜짝 놀랐을 거예요. 11명이. 아주 그 제자들이 막 아주 기절하는 줄 알았을 거예요. 예수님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응? 근데 베드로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 나 좀 물 위를 나도 걷게 해주세요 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오라 그랬어요. 오라. 그래서 걸었어요. 물론 걷다가 어떻게 했어요? 걷다가 빠졌어요. <laughs> 무서우니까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풍랑 보니까 본인이 놀라가지고 물에 빠졌잖아요. 예수님이 와서 손을 딱 잡고 들어 올렸어요. 그렇죠? 올리셔서 믿음이 적은 자여 어찌하여 의심하느냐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성경 말씀에 보면요, 같이 둘이 배에 오르기까지 보세요. 마지막 보세요. 배에 함께 오름에 바람이 그치는지라. 자, 상황 다시 설명할게요. 베드로가 걷다가 물에 빠졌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손 잡았어요. 믿음이 적은 자 왜 의심하냐? 붙잡았어요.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배에 함께 올랐어요. 배에 함께 오른다면 어떻다는 얘기예요? 예수님과 같이 걸은 거예요. 물 위에서. 예수님 손잡고 걷고 배에 함께 오르니까 비로소 풍랑이 멈추고 사람들이 예수님께 엎드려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어요. 베드로 입장에서는 예수님이 오라 그럴 때 한번 걸었죠? 빠지긴 빠졌지만 예수님 손잡고 또 걸었어요. 또 걸었어요, 여러분. 또 걷다가 예수님 같이 배에 올랐다는 얘기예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태고 이래로 예수님 빼고 바다 위를 걸은 사람 누가 있다고요? 예수님, 아니 베드로밖에 없었어요. 아마 배에 내렸을 때 아마 그 건너편으로 갔을 때 제자들이 물어봤을 거예요. 베드로, 기분이 어땠어? 야, 어떻게 바다를 이렇게 걸을 수 있어? 누가? 베드로가. 중요한 거예요. 베드로는 예수님, 나 좀 걷게 해주세요. 오라! 걸었어요. 그 바다를 향해서 내딛는 그 베드로. 그리고 예수님 손잡고 걸었을 때 뭐 거기서 막 덤블링 해도 괜찮아. 왜? 예수님 손잡았으니까. <laughs> 절대로 안 빠져. 예수님 손잡으니까. 그리고 같이 배에 올랐어요.
나는 올 한 해, 2024년도 한 해 여러분들이 베드로처럼 물을 향해서 내딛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길 주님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생존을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절대 안 돼. 배에 나가면 난 죽어. 내 안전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 말씀 의지하고 뭐 나도 걷겠습니다 하면서 물 바깥으로 발을 내딛는 이런 한 해가 됐으면 참 좋겠어요. 우리가 예수님 믿잖아요. 예수님 나의 구주로 믿습니다 하면 이 믿음은요, 내재되어 있는 믿음이라 그래. 내 안에 있는 믿음. 내재되어 있는 믿음이란 말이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근데 이 내재되어 있는 믿음이 계속 이렇게 잘 고이고이 간직해서 이 안에 있으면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나. 그러나 이 믿음, 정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는 이 고백이 내 입으로 내 몸 밖으로 튀어나올 때가 있어요. 팍 튀어나오는 그 순간 하나님과 딱 접촉하는 게 바로 기적이에요. 그냥 여기만 있으면 기적 안 일어난다니까요. 아유, 나는 교회 다닌 지 뭐 10년, 20년, 30년 돼도 기적 한 번도 안, 어떤 사람은 막 기적도 일어나는데 나는 왜 기적이 없지? 여러분, 이게 계속 여기만 있어서 그래요. 이 믿음이 정말 바깥으로 나오는 그런 순간이 필요해요. 바깥으로 나오는 그 순간, 그것이 하나님과 접촉할 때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다니엘이라는 사람은 그 10,000명 이상이 바벨론으로 포로 잡혀갔지만 어느 누구도 그냥 자기 안정을 위해서 있었어요. 그러나 다니엘은 주님을 향해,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죽으면 죽었지 내가 기도하겠다 하면서 문 열고 기도했잖아요. 다 보라고. 그랬을 때 그가 어떻게 했어요? 사자굴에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 10,000명의 사람 중에서 사자굴에 들어가서 살아나온 사람은 다니엘 한 명밖에 없었어요. 어떻게? 자기 안에 있는 믿음이 바깥으로 내보였기 때문에. 예전에 들은 간증인데, 예전에 들은 간증이에요. 의사 선생님인데 자기가 의사 공부 다 하고 이제 의사 국가시험을 치를 때 해필이면 그날이 주일날이었대. 그래서 주일날이기 때문에 자기가 한 번도 교회를 안 빠졌는데 태어나가지고 마치 여자들이 순결 지키듯이 주일 성수를 했는데, 아니 시험 보겠다고 지금 주일을 빠지게 생겼어요. 고민한 거지. 시험을 볼 것인가 교회를 갈 것인가. 드디어 시험을 포기한 거예요. 나 그냥 교회 가겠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약이 오르거든. 그래서 그때 그 당시 보사부 장관한테 편지를 썼대. 보사부 장관님, 나는 교회 다니는 사람인데 내가 한 번도 교회에 빠진 적이 없는데, 이 시험 때문에 내가 교회를 빠질 수 없는데, 그래서 내가 의사 안 하겠다. 의사 안 했지만 내가 시험을 포기하는 대신 교회를 가겠습니다. 그 대신 나 같은 사람이 다시는 피해가 없도록 다음부터 시험 볼 때는 주일날 보지 않도록 해주세요라고 편지를 보냈다는 거예요. 자기가. 거기다 막 화를 잔뜩 써가지고 욕을 잔뜩 했는지. 놀라운 사실은요, 공지가 바뀌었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평일날 보던 그 시험이 주일날, 아니 그러니까 주일날 보기로 시험이 다시 평일로 바뀌었대. 그래서 자기가 의사 됐다는 거예요. 아, 대단하잖아요, 여러분. 어?
아, 내가 인터넷 막 검색해 누군지 그랬더니 아, 지금 보니까 생각이 안 나오진 않더라고요. 여러분, 내 안에 있는 믿음을요, 그냥 믿음만 있으면 그냥 믿음이 내재되어 있는 믿음으로 끝나는 거예요. 한번 올 한 해 먹고 살기 위해서, 아니면 어떤 안정을 위해서. 여러분, 각자의 배는 다 있을 거예요, 지금. 이건 절대 내가 포기하면 안 돼. 아니에요. 내가 물 밖으로 내딛는 발걸음이 참 중요해요. 나는 목회자는 목회자로서 여러분 한 사람 사람 여러분 삶에 아마 안정된 배가 있을 거예요. 그러나 베드로처럼 주님 나를 오게 해주세요. 오라. 딱 참 중요한 거 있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 믿음, 내 믿음. 요건 구분해야 돼요. 하나님 믿음하고 내 믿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우리 한국교회 초창기 때 어떤 사람이 정말 이 말씀 믿고 그래 나도 물 위를 걷겠다, 그래 난 물 걷겠다 그래가지고 진짜 금식하고 금식 열심히 한 20일 30일 하고 그 다음에 그냥 앞에 호수 앞에 가가지고 주님 베드로도 물을 걷었으니까 나도 걷겠습니다 하고 딱 놓고 걸어갔대. 어떻게 됐어요 그 사람? 꺼내가지고 인공호흡 시켜가지고 살리라고 혼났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화가 나가지고 목사님 찾아가가지고 아니 베드로는 걸었는데 왜 나는 빠집니까? 내가 뭐 금식을 안 했습니까? 교회를 안 했습니까? 신앙이 없습니까? 믿음이 없습니까? 왜 나는 빠집니까? 따졌대. 그래서 목사님이 그랬대요. 집사님, 베드로는 주님이 오라 그랬지만 집사님 혼자 걸어왔잖아요. 그냥요. <laughs> 누구 믿음? 하나님 믿음, 내 믿음. 내 믿음 갖고 하면 안 돼요, 여러분. 똑같은 아들을 드렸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아들을 드렸지만 도로 받았어요. 입다라는 선지자가 있어요. 입다. 전쟁을 앞두고 이 전쟁에서 내가 이기면 나를 맞이하는 첫 번째 사람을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자기 입으로 고백했네. 전쟁에 이기고 오니까 자기를 맞이한 게 누구예요? 자기 딸이었어요. 결국 그래서 입다는 자기 딸을 하나님께 드렸다고 그런 기사가 있는데 이게 하나님 믿음, 내 믿음이에요. 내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 믿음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돼요? 기도해야죠. 말씀 봐야죠. 예배 드려야죠. 하나님 말씀하실 거예요. 그 말씀 붙잡고 나가면 반드시 올 한 해가 여러분에게 기적의 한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아이가 피아노를 배웠는데 피아노를 처음 배우면 젓가락 행진곡이라고 있어요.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이래서 젓가락 행진곡. 그걸 배워가지고 막 주구장창 젓가락 행진곡을 땅땅땅땅 치는 거야. 그러고 나서 젓가락 행진곡을 이제 막 치는 거야. 막 1년 내내 치니까 아빠가 야, 너는 왜 그것만 계속 치고 있냐. 그러면서 그 아이를 위해서 아버지가 그 아주 유명한 이태리 오케스트라 그 연주하는 곳에 데려갔어요. 한번 봐라. 피아노도 봐요. 봤더니 너무 멋있는 거야. 잠깐의 그 쉬는 시간이 있어요. 그런 공연에 쉬는 시간이 있는데 쉬는 시간에 이 아이가 몰래 가가지고 무대 뒤로 간 거예요. 무대 뒤로 간 거예요. 가서 봤더니 피아노가 막 있고 있거든. 신기하거든. 애가 거기 앞에서 딴딴딴딴딴 친 거예요. 땅땅땅땅땅 친 거예요. 재밌잖아.
너무 치다가 막 거기에 빠져가지고 그만이 쉬는 시간이 끝나가지고 무대가 쫙 올라오고 조명이 딱 들어온 것도 모르고 계속 치고 있는 거야 막. 그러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기가 막혀. 웬 꼬맹이가 앉아가지고 딴딴딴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애도 뭔가 이상한 느낌이 있어. 분위기가 이상해. 딱 보니까 무대는 올라와 있고 그다음에 뭐야 조명이 막 비치는 거야. 얼른 일어나려 그러는데 누군가가 뒤에서 꽉 어깨를 누르고 있더라는 거야. 지휘자가, 아니 그 피아니스트가 누르더라는 거야. 그러면서 계속해, 계속해, 계속하래서 계속했대. 그랬더니 지휘자가 그 피아노 친 사람이 그 애 땅땅땅 치는데 옆에서 같이 반주를 넣어주면서 치고 있더라는 거야. 쳐주더래요. 그리고 사인을 딱 하니까 브라스 밴드가 쫙 해주고 또 한번 딱 하니까 오케스트라가 그 곡을 맞춰가지고 딱 연주를 해주는 거예요. 같이. 얼마나 멋있겠어요. 그러면은 멋진 일. 아버지가 그걸 보면서 와, 우리 아들이 드디어 되게 유명한 뭐 피아니스트가 됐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서 발을 내디디면 성령님이 붙잡으시고 도와주시면 올 한 해가 놀라운 내 생애 최고의 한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폭풍 속에서의 은혜를 기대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